안녕하세요. 오늘 아이고 오늘 또 다이아나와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.
안녕!
이거 방금 만들고 온 액괴.
으, 나 왜 나한테 묻은 거야? 잘 봐요.
<laughs> 자, 그럼 바로 가볼게요. 고고. 네, 일단 이거는 뭐죠?
네. 우주, 우주, 아닌데, 밤하늘, 밤하늘이에요.
아니야, 밤하늘 액괴입니다. 흐르기.
와, 흐르기 짱.
와, 흐르기 짱. 영혼이 없어.
영혼이 없었어.
<laughs>
영혼 없, 없는 대답.
야, 일로 좀 와. <laughs> 날 따라와.
자, 네.
오늘 또 엽기 콜라보를 하게 되었죠.
네. 우린 항상 만난답니다.
여기서 이름 바뀔래?
응?
이름 밝힐래?
아니, 나는.
어차피 유튜브에 이름 많잖아, 그 이름.
아, 그래도.
세상에 그런 이름이 많잖아.
아, 싫어.
난 김다인이야. 왜냐하면 내가 저번에 다인 김이라고 한 적이 있거든.
맞아. 나는 비밀이야. 내 이름은 다이애나야. 정말이야. 내 이름은 정말로 다이애나야. 그치?
영어 이름.
응. 그러니까. 내 진짜 이름이잖아, 그래도.
응. 몰드는 바로 사라져버리네.
물드는 바로 살아.
자, 그러면은 다음 걸로 가볼게요. 아, 갑자기 웬 밤, 아니, 존댓말.
자,
고고. 네, 다음 거는 뭐죠?
그냥 액괴.
이거 아직 이름을 못 정했어.
아니지. 핫핑크 액괴.
아니야.
김다인 액괴.
여름, 여름, 해.
여름여름에.
Sunny summer have a good. 일로 좀 와.
여름여름에 액괴예요?
아니요, 이거는 하태 하태 액괴예요. 가야 놀자. 아, shaving foam 넣으면 진짜 좋은데, 여기에.
갑자기 왜.
그럼 푹신해지고 마블링도 생김.
쉐인봉. 우리 집에 있긴 한데, 넣으면 안 돼.
이샤, 으쌰. 응.
어, 아빠 거야.
깝이다. 난 아빠 거 써도 되는데. 근데 아빠, 아빠 거에는 shaving foam이 없어. 아이고.
헤헤, 나도 만들 거야.
아야. <laughs> 네, 이제 바풍 한 번만 하고 끝날게요.
자, 빨리 끝내. 자, 다인 바보. 엮이니까.
짠!
야, 안녕.